Who's to know what happens when the world ends?
이렇게 후드를 쓸 수도 있고.
At least this is an okay bar for running into you.
근데
It's an awful house, and I want it.
지금 아홉 시 반 정도 됐고요. 사실 오늘로써 바디 프로필이 <laughs> 사십사 일 남았어요. 뭔가 복근이 보일 듯 말 듯? 사실 뭔가 본격적으로 딱 잡고 식단이랑 운동을 많이 안 해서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근데 뭐 안 했으니까 당연한 거긴 한데. 삼십 분 뒤에 수업이 있어가지고 지금 나가야 되는데, 아 근데 약간 배가 고프거든요? 주말에는 공복에 운동을 하지만 오늘 배가 고프니까 빨리 뭐라도 먹자. 음.
넷, 다섯, 여섯,
It's so comfortable.
일곱, 여덟, 아홉.
And no one seems to hold me like you do. Mm.
당겨주고 아홉, 기억까지 내려주고 열, 하나, 둘.
You're so wonderful. A star could never shine as bright as you. Mm. Shine as bright as you. Even the dark, they still see light. Even the birds still sing at night. Every word just comes out right when I'm with you, with you.
요거는 내돈내산 도로시와에서 구매한 풀샷 어쩌고 저쩌고 서포트 브라고, 요거는 안다르에서 구매한 삼 부 쇼츠 레깅스거든요. 일단 한번 입어보려고요. 요런 느낌? 이제 또 날이 따뜻해지니까 삼 부 레깅스 같은 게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뱃살도 잘 잡아주고 레깅스도 브라탑도 약간 무난무난한 느낌? 근데 브라탑은 약간 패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가슴을 좀 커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끈이 두껍진 않아서 여러 번 빨면 망가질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일단 뭐 첫 착용감은 나쁘지 않다. 그 <laughs> 어떻게 뭐라도 있어 보이고 싶은 제 마음. 이것도 어제 배송이 와서 이거는 에이블리에서 그냥 구매한 그냥 이런 후드 느낌의 top이랑 트레이닝복 바지, 부츠컷 트레이닝복 바지 이런 것도 회사에서 입을 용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것도 입어볼게요. 얘는 약간 쇼핑몰 옷이라서 그런지 마감 처리나 이런 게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어떤가요? 그냥 딱 무난무난한 느낌? 뭐 싼 만큼 디테일이나 그런 부분들이 아쉽긴 하지만 하나 커버업으로 걸치기 괜찮은 것 같은 느낌? 이렇게 후드를 쓸 수도 있고 뭐 벗을 수도 있고. 근데 후드는 쓰니까 좀 웃기다. 후드 썼을 때 이쁜 옷은 아닌 것 같아. 역시나 너무 길어, 여러분. 제가 지금 까치발을 들고 있거든요. 보시다시피 까치발을 들었을 때 이 정도고 내리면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는 수선을 해야겠다. 지금 한 시 반 정도 됐고요. 저 오늘 대구 갈 거거든요. 본가 갈 거라 가지고 한 세 시 반 조금 지나서 기차 예매를 해놨어요. 그래서 기차 타러 가기 전에 간단하게 점심 챙겨 먹고 나가려고요. 지금 너무 배고파. 지금 배가 고프긴 한데 막 설거지를 하고 그럴 시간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전자레인지로 간단하게 고추장 토마토 리조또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곤약밥을 쓸지 오트밀을 쓸지. 오트밀로 가자고. 미리 해동시켜놓은 다진샵의 닭안심인데 이거 부드럽고 칼로리도 낮고 단백질 이십이 그램에 백십 칼로리. 딱 기본 맛인데 부드러워서 좋아요. 소스로는 요렇게 제가 항상 잘 쓰는 것들이잖아요. 이런 저당 고추장이랑 완전 백 퍼센트 토마토 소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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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무튼 오늘의 점심 요렇게. 아, 너무 맛있겠다. 배고파. 양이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다 먹으면 배부르고 아주 좋겠네요. 치즈 미쳤죠? 대박. 야, 냄새 너무 좋아. 어떡해? 진짜 너무 맛있다. 저는 이제 기차 타러 가려고요. 맨날 늦어가지고 뛰어다니다가 진짜 오랜만에 요렇게 준비를 했네요. 저는 단벌 신사로 갈 거고요. 그냥 이렇게 입고 내일 이렇게 돌아올 거예요. 노트북만 딱 챙겨가지고 안에 가방에는 노트북만 해서 기차 타러 가려고요. 안녕. 날씨가 너무 좋아. 음, 핑크도 너무 예쁘다. <laughs>
핑크도 완전 핑크가 아니고
응.
예쁘세요. 옆에 부분도 예쁘고.
이걸로 주세요.
예, 요거 개런티 카드 적어드리는데요.
안녕. 본가에서의 아침이고요. 어제 새벽에 편집하면서 약간 딸기 먹방쇼를 엄청나게 부리고, 아, 새벽에 먹으면 안 되는데 그렇게 막 일하거나 편집하거나 하면은 뭐가 왜 그렇게 꼭 먹을 게 있어야 되는지 땡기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그냥 딸기 먹방쇼 어제 한바탕 벌려버렸고, 오늘은 지금 운동 일 일권 끊고 헬스장을 가보려고 하거든요. 가는 길에 커피도 한 잔 사고, 공복은 아니고 계란 두 개 엄마가 삶아줘가지고 계란 두 개 먹었고, 에어팟 필수잖아? 전 사실 몸이 엄청 뻣뻣하고 스트레칭도 솔직히 잘 안 하는 편인데 오늘 괜히 새 헬스장에서 열심히 해보겠다고 스트레칭도 열심히 해주고 있고요. 헬스 하시는 분들 혹시 처음 헬스장 갔을 때 느낌 기억하시나요? 제 기억엔 괜히 어색하고 아무도 안 보는데 누가 막 쳐다볼 것 같고 기구 쓰는 법도 모르니까 이것저것 눈치 보면서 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이날도 난생 처음 보는 기구들이 많아서 완전 쭈뼛거리면서 이것저것 시도해봤는데 낯선 곳에서 어색해하는 제 모습 보니까 진짜 막 운동 처음 시작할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뭐든 처음엔 다 그런
그런 거 아니겠어요? 꾸준히 하다 보면 다 익숙해지니까 혹시라도 아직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거 어색하신 분 있으시다면 누구나 다 그런 시기를 거쳤다는 사실 생각하면서 그냥 하다 보면 언젠가 루틴이 되면서 익숙해질걸요? 암튼 전 놀이터 놀러온 애 마냥 깔짝거리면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두 시간 반이 그냥 가버렸더라고요. 날씨도 너무 좋고 유산소 더 타고 싶긴 한데 배고파서 못하겠어요. 추가해주세요.
바로 없자. 이거 필요 없는 거 아이가?
나중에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